민수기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제가 한 번 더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아멘. 오늘 제목은 회막을 향하여입니다. 여러분, 올해 계획이 어떻게 되십니까? 올해의 계획. 음, 계획이 있으십니까? 그러면 올해 목표, 내가 이것만큼은 꼭 이루겠다. 이것만큼은 꼭 달성하고 싶다. 해보고 싶다. 이건 꼭 해보고 싶다. 아니, 할 거다. 뭐 이런 계획들 아마 한두 개씩은 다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그 많은 계획일 수도 있고요. 하나밖에 없는 계획일 수도 있는데 그 계획 속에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얼마나 준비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얼마나 할애하고 있냐고요. 그 계획이 얼마나 몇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목표 속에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을 얼마큼 준비하고 계십니까? 내가 올해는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이 일을 좀 하겠어. 아니, 올해는 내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하나님의 이 성품을 닮아가려고 애쓰면서 내가 훈련할 거야. 내가 올해는 진짜 하나님과 이거를 함께하고 싶어. 이런 계획들 말입니다. 여러분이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분의 중심에는 뭐가 있습니까? 제가 어, 오래전에 어, 지금으로부터 한 칠, 팔 년 전에 수련회를 가가지고 그때 수련회 학생들이 엄청 많이 참석했거든요. 거기 수련회를 가서 그 동그라미를 그리고 자기가 중요시 여기는 걸 그 안에다 다 쓰라 그랬어요. 자기의 목표도 좋고 갖고 싶은 것도 좋고 하여튼 중요시 여기는 걸 다 쓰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거기다 다 썼어요. 그리고 가운데다 의자를 하나 딱 앉히고 거기에 그 모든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해나갈 때 무엇이 중심이 돼서 누가 주인이 돼서 그 많은 것들을 내가 해나가고 있는지 거기에다가 주인을 앉히라 그랬어요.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예? 딱 두 명을 빼고는요. 모든 사람이 거기다가 어, 두 명을 뺀 나머지 중에 굉장히 애들이 많이 갔었거든요. 그때 어, 두 명을 뺀 나머지 중에 십 퍼센트를 빼고 구십 퍼센트가 나라고 했어요. 나. 그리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뭐라고, 누구라고 할게요? 부모님. 부모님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딱 두 명만 하나님이라고 썼어요.
두 명을 뺀 나머지는 모두가 다 자기 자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주인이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인생을 그래도 많이 살아보신 분들은요, 예수님을 믿건 안 믿건요, 자기 인생이 자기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걸 알아요. 아니, 자기 인생이 자기 뜻대로 안 되는데 주인이 자기예요? 젊었을 땐 자기인 것 같죠? 근데 안 돼요. 우리의 생사화복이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질 않아요. 그래서 나이가 먹으면 어떤 종교를 가졌던 종교가 없던, 아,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구나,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는 느껴요. 그게 연륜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의 인생은 지금 주인이 누구십니까? 지금 만약에 원에다가 여러분이 아까 질문했던 그 수많은 계획들과 소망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다 써놓고 그 모든 것들을 관장하는 분이 누굽니까? 누가 주인입니까? 라고 의자 위에 앉히라고 하면 여러분 누구를 앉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이 하나님만 섬기고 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또 질서 있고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새로운 계명들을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막 주세요. 야, 너희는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그때처럼 막 살면 안 돼. 너희들의 윤리의식도 높아야 되고 너희들의 삶은 깨끗하고 구별돼야 돼. 거룩해야 돼. 질서가 있어야 돼. 그렇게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 정도의 고퀄리티는 있어야 돼. 그러면서 새로운 계명들을 주셔요. 그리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회막을 짓게 하십니다. 사실은요, 하나님은 어느 곳에도 갇힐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이곳에만 계신가요? 하나님은요, 이 온 우주 만물에 충만하세요. 그런데도 인간인 우리를 위해서 어느 한 장소를 정해서 내가 거기에 임재할게. 그러니까 날 만나고 싶으면 거기로 와. 그게 정해준 게 뭐예요? 회막이에요. 성전이에요. 성전. 지금의 이 성전이에요. 여러분 어디서나 주님을 만날 수 있지만 이런 공동체가 함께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뜨겁게 성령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곳은 교회예요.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그 교회가 모일 수 있게 하는 게 뭐예요? 교회가 교회되게 하기 위해서 예배당을 짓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성전을 짓게 하시는데 그때는 성전이 아니라 이동식 천막 같은 거, 지금 텐트 같은 거죠. 텐트, 영어 성경에 보면 텐트라고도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회막을 짓게 하시고, 그 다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하고 싸워야 되는데 지금 군사훈련을 한 번도 받지 않았잖아요. 질서도 없잖아요. 그래서 어, 군사를 조직하기 위해 인구조사를 하게 합니다. 이십 세 이상으로 인구조사를 다 하게 해요. 그렇게 해서 그걸 짜임새 있게 하나님께서 만드십니다. 그리고 바로 이들이 광야, 그리고 난 다음에 이들이 광야에서 그렇게 모든 조건을 맞춰놓고 광야에서 가나안 땅까지 가는 동안 어떻게 하나님을 따라갈 것인지를 말씀해 준 게 오늘 본문이에요.
자, 이건 뭐냐면요. 오늘날로 말하면 신앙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가르쳐주는 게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사실 제가 민수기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만 했지만 그 뒤에 쭉 내용들이 더 나오죠. 그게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방법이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머물 때나 움직일 때 어떤 방법으로 해야 할지 자세히 가르쳐 주십니다. 먼저 정중앙에 뭐를 놓으래요? 하나님이 짓게 하신 회막을 놓으래요. 그러니까 성전이 가운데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동쪽에는 유다 지파, 잇사갈 지파, 스불론 지파 세 지파가 모여서 딱 진영을 만들게 하고요. 그 다음에 남쪽에는 르우벤 지파, 시므온 지파, 갓 지파. 그리고 서쪽에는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북쪽에는 단, 아셀, 납달리. 여기서 제일 중요한 방향은 어딜까요? 제일 중요한 방향. 그래도 뭔가 이 하나님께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서 이렇게 지파를 세 개를 묶은 데가 어딜까요? 한번 여러분 역사를 잘 알면 생각날 거예요. 우리 우리나라는 어느 나라를 막론하고 어느 쪽을 제일 신성시해요? 동쪽. 해 뜨는 쪽을 신성시 하잖아요. 그래서 모든 무덤을 보면 동쪽으로 사람의 머리가 다 가 있잖아요. 그래서 동쪽을 되게 신성시 하거든요. 여기 이때도 마찬가지, 이 문화권에서도 동쪽이에요. 그래서 동쪽에 유다 지파가 들어가요. 근데 신기한 거는 맏아들은 누구였죠? 야곱의 맏아들은? 르우벤이었잖아요. 르우벤인데 르우벤이 이 중요한 자리에 못 서요. 왜 그럴까요? 르우벤은요, 야곱 자기 아버지의 첩을 강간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배제됐어요. 복에서 배제됐어요. 그리고 유다가 네 번째지만 유다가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됐는데 그 유다는 그 유다 지파에서 누가 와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죠. 유다 지파가 중요해요. 동쪽을 차지한 거예요. 그래서 이동을 할 때도 동쪽이 먼저 가요. 시계 방향이에요. 동쪽이 먼저 가고 그 다음에 남쪽이 남쪽의 지파들이 가고 그 다음에 가운데 어, 회막. 레위인들이 회막을 다 이렇게 걷어 하나님이 가르쳐준 방법대로 걷어가지고 레위인들이 그거를 지고 그리고 가를 가고 그 다음 뒤쪽이 서쪽, 맨 꼭지가 북쪽. 그렇게 해서 이렇게 움직일 때 그렇게 움직여요. 여러분 잘 알고 싶, 알다시피 움직일 때는 뭘 따라서 움직였어요? 응? 구름 기둥, 불 기둥을 따라서 움직였어요. 구름 기둥, 불 기둥이 한 곳에 머물러 있으면 어떻게 했어요? 안 움직여요. 다 거기 텐트를 치고 다 정, 정착. 그 다음에 구름 기둥, 불 기둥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걸 따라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신앙생활의 기본이에요. 기본.
이렇게 열두 지파를 나누어서 하나님께서 배치시킨 다음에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진영의 군기는요, 세 지파로 구성된 부대를 말해요. 그러니까 세 지파가 뭉쳐있는 어떻게 보면 부대, 그 부대의 깃발을 말하는 게 군기예요. 그리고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라고 했는데 이거를 보면 어, The answer of their father's house라고 나오거든요, 영어로요. 근데 그거는 그 아버지의 집의 깃발 이건데 각 종족, 그러니까 유다 지파, 무슨 지파, 무슨 지파 있죠. 그 종족을 나타내는 깃발. 그리고 그 깃발들의 색깔들은요, 다 특성이 있어요. 이, 이 제사장이 갈 때 이 가슴에 흉패를 붙이는데 거기에 열두 개의 돌들이 박혀 있는데 그 색깔들이 다 달라요. 그거에 따라서 깃발들의 색깔도 다 달라요. 그렇게 돼 있어요. 그렇게 특징이 돼 있어요. 그리고 움직일 때도 역시 회막을 중심으로 동쪽 진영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동쪽, 서, 남쪽, 그 다음 회막, 그 다음에 서쪽, 북쪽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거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려고 하시는가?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 가르치고 계신가? 여러분 제일 먼저 무슨 생각이 들까요? 하나님의 백성은요, 질서와 체계를 갖춰야 돼요. 하나님의 백성은 질서가 없으면 안 돼요. 위계 질서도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백성은요, 먼저 태어나신 분들을 존중할 줄 알아야 돼요. 장유유서가요, 그 유교? 불교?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장유유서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질서예요. 하나님은 질서예요, 하나님이에요. 그것도 지켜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먼저 태어나신 분에 대한 존중도 있어요. 근데 또 거꾸로 장유유서만 있으면 그거는 유교인가요? 그렇죠? 근데 그것만이 아니에요. 우리는 내 자식도 노엽게 하면 안 되고요. 아랫사람도 존중할 줄 알아야 돼요. 기독교는요, 기독교의 윤리는요, 세상에 있는 모든 윤리 위에 있어요. 가장 높은 윤리가 기독교 윤리예요. 그래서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은요, 아주 질서가 있어야 돼요. 질서와 체계를 갖춰야 돼요. 그래서 교회도요, 사실은 모든 종교 집단 중에 가장 질서와 체계가 잘 잡혀 있는 데가 교회예요. 교회는 진짜 잘 잡혀 있어요. 요번에 세금 몇 년 전에요, 종교인 과세가 나올 때도요, 기독교는요 일사불란하게 다 모여가지고요 모든 목사님들이 공부했어요. 기독교만 그랬어요. 그리고 사실은 기독교가 세상의 뉴스에 가장 많이 나오는 이유도요, 투명해서 그래요. 투명해서 걸리는 게 더 많아요. 우리가 제일 많이 걸려요. 하나님 백성이라서 그래요.
그리고 리더들을 세우는 과정도 살펴보면요. 민수기 이번에 쭉 읽으면서 가보세요. 리더들을 세우는 과정도 보면 정말 적재적소에 합당한 사람들을 세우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도 하나님을 닮아서 목회자가 열심히 기도하고 정말 필요한 적소에, 적재적소에 어, 성도들을 세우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돼요. 잘못 성도들을 세우면 성도들도 시험 들고 그 교회가 어지러워져요. 그래서 잘 세우도록 목회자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이렇게 사무연회 때 목사님들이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해요. 무슨 뭐 회계 계산하고 이런 건 쉬워요. 금방 돼요. 근데 사람을 어떻게 세울 것인가, 구역을 어떻게 짜고 어떻게 교육기관을 움직일 것인가, 올 한 해는 어떤 거를 하나님의 어떤 말씀을 목표로 이게 교회가 나아가야 되나, 이런 게 사실은 제일 힘들거든요. 따라서 오늘을 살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지혜의 말씀이 지혜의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들로서 가정을 비롯해 공동체의 필수적인 체계, 질서를 잡을 수 있어야 돼요. 또 상황에 맞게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돼요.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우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요, 가정 안에서도 질서를 세우게 하고 또 자기가 속한 모든 공동체에서 질서를 세우는 리더가 되거나 질서를 세울 수 있도록 돕는 자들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예, 그게 잘 돼야 돼요. 회막을, 회막을 중앙에 두고 열두 지파가 각각 세 지파씩 회막을 향하여 진을 쳤다. 이제 이렇게 말씀해요. 이게 핵심인데요. 여러분, 회막을 향하여 진을 쳤다는 건 우리의 시선이 어디에 있는 거죠? 회막을 향하여 시, 진을 쳤다는 건 나의 시선, 거기에 열두 지파의 모든 시선이 회막을 향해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회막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곳이고요. 이스라엘 백성의 전쟁 때마다 먼저 들고 나갔던 게 뭐예요? 법궤예요, 법궤. 그 회막 안에 있는 법궤. 법궤만 있으면 승리한다고 생각했어요. 그거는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과 싸우는 사람들, 싸우는 민족들, 타 민족들조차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법궤를 막 훔쳐가기도 했잖아요. 어, 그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이 법궤는요, 한마디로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왕이 딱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다른 모든 이민족은 그 민족을 통치하는 자가 인간 왕이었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은 누구예요? 인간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통치하셨어요. 근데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써갖고 보관하는 그 법궤를 하나님처럼 여긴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죽기 살기로 지켰거든요. 그리고 법궤를 빼앗겼다는 소리를 듣고 나중에 엘리 제사장은 그대로 그냥 저기 넘어져가지고 이 의자에서 그대로 넘어져서 죽어버렸어요. 그 정도로 자기 자식이 죽었다는 소리보다 법궤를 빼앗겼다는 소리가 더 끔찍할 정도로 굉장히 그게 중요한 거였어요. 자, 그러면 만약에 진을 친다면 중앙에 회막을 놨어요. 그 어마무시한 소중한 법궤가 있어요. 그러면 이걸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들의 시선이 원래는 어디로 가야 돼요?
이게 회막이 있으면 이게 동서남북 이렇게 진을 쳤잖아요. 그러면 이걸 지키기 위해서는 여기 동서남북에 진을 친 사람들의 시선이 다 어디로 가야 돼요? 사방 밖으로 가야 되잖아요. 밖으로 가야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회막만 향해서 다 입고 있을 수 있으면 뒤쪽에서 내 등 뒤에서 적들이 쳐들어오면 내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 다 당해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요, 그 세상을 살아가면서요, 나를 시시때때로 괴롭히는 모든 문제들, 그런 것들과 내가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요? 인간관계를 비롯해서 건강의 문제, 물질의 문제, 자녀의 문제, 뭐 형제 자매의 문제, 부모, 내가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모든 문제들, 그거 내가 이렇게 노려보고 총칼 들고 이렇게 서 있다고 해서 그 지킬 수 있을까요? 못 지켜요. 내가요, 제가 알고 있는 어떤 분은요, 일 년에 한 번도 안 빼놓고 건강검진을 하셨대요. 우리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나오는 건강검진은 몇 년이에요? 이 년에 한 번씩이잖아요. 그것도 사십 세가 돼야지만 해요. 그 전에 있는, 밑에 있는 사람들은 뭐 직장에서 건강검진을 한다든가 이래야 하지, 자기가 개인적으로 돈 들여서 하지 않으면 안 해요. 그래서 저희 올케도 서른아홉에 암이 걸렸어요. 유방암이. 마흔이 되면 국가에서 건강검진을 하니까 발견이 됐을 텐데 발견을 못한 거예요. 근데 서른아홉에 자기가 너무 이상해서 자기 돈 들여서 자기 발로 가갖고서는 검사하고 나왔어요. 그래도 다행이죠. 초기에 나왔으니까. 어, 그런데 이게 일 년마다 검사를 하시는 분이었는데요. 이게 아무렇지 않았대요. 너무 건강했대요. 근데 건강검진을 하고 몇 개월이 지난 뒤에 장암 말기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요, 그, 그 병원을 고소해가지고요. 병원에다 고소까지는 아니고 병원하고 막 타진했어요. 오천만 원 받아냈어요. 왜냐하면 단 한 해도 빼지 않고 검사를 했는데 그 검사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유월 달에 올해 검사를 했으면 내년 유월 달에 하는 동안에 발견했으면 일 년 안에 발견될 수 있잖아요. 근데 유월 달에 하고, 아니 그러니까 한 시월 달쯤에 하고 몇 개월 안 된 해가 바뀐 그때인데 그렇게 발견된 거예요. 근데 결국은 오천만 원 받으시고 그 오천만 원을 치료비로 다 쓰시는 때 돌아가셨대요. 그래서 가족들한테는 재정적으로 부담 안 주시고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건강도 내 맘대로 안 돼요. 맨날 뭐 내가 검사하고 뭐하고 다 한다고 해서 발견하는 것도 아니에요. 물질도요, 뭔가 잘 모아지는 것 같지만 하나님 한 번에 치시면요, 다 날아가요.
그래서요, 하나님은 그걸 알려주시는 거예요. 너희가 이 회막을 지킨답시고 다 회막을 등에 지고 세상 밖을 이렇게 쳐다보고 있다고 해서 회막이 지켜지는 게 아니다. 너네 뭔 생각하느냐? 회막의 주인은 나야. 내가 온 천하 만국을 다스리는 난데 너희가 나를 지키겠다고? 그래서 너희는 지금 세상을 바라보고 이렇게 하고 있어? 너 어리석다는 거죠. 우리는요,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만 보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 그분이 다 우리의 삶을 주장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복도 모든 화도 그분의 계획 안에 있습니다. 그것도 그 계획이 우리를 망하게 하려고 하는, 우리를 정죄하려고 하는 그런 계획이 아니라 우리에게 복 주시려고 하는 계획 속에 있습니다. 그 계획 속에 우리가 화도 당하고 복도 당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것들을 당하는 거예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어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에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승리는 누구의 것이에요? 언제나 여호와 니시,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여러분, 어, 장군이 A, B가 있어요. A, B, C가. 근데 A 장군은 항상 가면 단 한 번도 지지를 않아요. B 장군은요, 반반이에요. C 장군은 나갔다 하면 패해요. 그럼 여러분이 도와, 이, 저기, 군사들이라면 어디 장군을 모시고 나가고 싶겠어요, 전쟁에? 당연히 A 장군이죠. 여러분, 그런데요, 그 A 장군은요, 전쟁에 백, 백전백승을 할지라도 자기 군사들을 잃어요. 몇 명이라도 잃을 거 아니에요. 아무리 용장이라도. 그런데 하나님은요, 백전백승일 뿐만 아니라 자기의 군사들을 한 명도 잃지 않아요. 아멘이십니까? 그런 예수님이 나의 대장 되시는데 내가 뭘 두려워하겠어요? 그 대장만 똑바로 쳐다보고 있으면 되지. 그 대장이 하라는 대로만 하면 되지. 내가 뭘 잘났다고, 대장 지키겠다고, 내가 등 뒤로, 예수님을 언제나 내 등 뒤에 모시고 주님 내가 지켜드릴게요. 그런 어리석은 삶은 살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 잘 알죠? 다니엘은 포로 생활 중에요, 나라가 세 번이나 바뀌고요, 임금들이 막 수없이 바뀌면서도, 그리고 그 사이에 억울한 일을 당해서 사자굴에 들어갔어요. 그러나 그는 끝까지 하나님만 바라봤어요. 그는요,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서 하루에 몇 번? 세 번 예배했어요. 그러니까 그의 시작, 하루의 시작은 예배, 하루의 끝도 예배, 그리고 그 중간도 다 예배로 이루어졌어요.
어, 어떤 제가 지금 책을 읽고 있는, 아, 다 지금 읽었는데 이승장 목사님이라고 나이가 좀 많으신데요. 그 목사님이 외국에서 이제 미국에서 유학을 할 때, 아, 그분이 아니구나. 지금 다른 분하고 헷갈렸는데 어떤 목사님이 미국에서 유학을 하는데요. 어, 한국 사람들은요, 그, 그래도 미국 가서 신학을 공부하고 유학할 정도면 그래도 한국에서 신앙생활 잘하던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한국에서 신앙생활 할 때 우리가 제일 힘들어하는 게 뭐예요? 새벽 기도잖아요. 근데 그 새벽 기도가 미국 가니까 없더래요. 너무너무 좋더래요. 목사님들이 새벽 기도가 없으니까 야, 이거 살맛 난다. 도대체 새벽 기도는 누가 만들어갖고서는 우리나라에서 힘들어 죽겠네. 막 이러고 이제 새벽 기도를 다 아무도 안 드린대요. 아니, 없으니까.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그 미국 사람이나 유럽에서 온 사람들은요, 목사님들은 아침에 눈을 딱 뜨잖아요. 그러면 싹 세수하고요. 그 자기가 딱 있었던 그 자리나 혹은 뭐 어디 자기가 별도로 생각하는 뭐 책상 위나 어디 자리 가서요, 삼십 분 이상을 앉아서 기도하고 말씀을 보더래요. 근데 그 시간이요, 얘도 다르고 얘도 다르고 다 달라요, 사람마다. 근데 한 명도 안 빼놓고 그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기, 우리 한국의 기독교인들은 그 틀에 매여가지고 그냥 그 새벽을 어떻게 해서든지 지키려고 해, 노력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아예 포기하고, 아, 그건 저건 내 거 아니야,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지키는 사람들조차도 기쁨으로 그걸 안 해요. 억지로, 내가 직분자니까, 그래도 체면이 있으니까, 그래도 교회에서 하라는데 내가 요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으니까, 막 이런 거에 의해서 해요. 근데 외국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새벽 기도가 딱 정해진 게 없는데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습을 보면서 그때 크게 망치로 머리를 맞은 것 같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이 진짜로 내 마음이 하나님을 기뻐하고 내 마음의 진짜 주인이 하나님이시면 저절로 되어지는 이거였구나. 무슨 틀에 매여서 우리나라 새벽기도 왜 생겼어요? 우리나라 오니까요, 그냥 어머님들이 그 농사 짓는 데니까 새벽 그냥 해만 뜰라 그러면 일어나가지고요, 먼저 물 떠놓고 뒤에서 항아리 이렇게 이렇게 하는 모습들이 너무나 보기 좋았던 거예요. 이 선교사들이 오니까. 그게 여기는 요걸, 요거를 내가 활용해야겠다. 선교사들이 만든 거예요. 그래서 물론 새벽 기도를 통해서 우리나라가 정말 크게 부흥했어요. 그건 맞는 얘기예요. 그러나 나중에는 그게 이제 틀에 형식에 빠져가지고요. 아, 이 막 정죄하는 도구가 된 거예요. 아, 어떻게 집사가, 권사가, 장로가 새벽 기도도 안 나와. 아니, 어떻게 저 목사는 새벽 기도도 안 드려. 막 이러면서 정죄하는 내용이 돼버렸어요. 그리고 새벽에 참여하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진짜 사랑해서, 하나님이 진짜 나의 주인이라서가 아니라 그냥.
다니엘은 하루의 시작도 하루의 마무리도 하나님과 함께했고 그 중간에 채워진 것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삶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등지고 세상을 바라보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때로는 소망하고 계획하고 그러다 한 번쯤 뒤돌아보고 하나님 거기 그 자리 계신가? 불안은 하니까 뒤돌아보고 그렇게 하고 있는 그런 삶은 아닙니까? 그럼 오늘 이 말씀 더 깊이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 언제나 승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나의 대장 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의 그 명령만 따르고 그 명령에 순종해서 나의 안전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의 안전을 지킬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좋은 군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결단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잠깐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